오월 셋째 주 광주 성경 세미나를 뒤로하고 이천십구 박옥수 목사 성경 세미나가 이십삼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대전에서 열렸습니다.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는 주제로 대전 시민들을 찾은 이번 성경 세미나. 대전 지역 성도들은 성도 한 사람이 소중한 한 사람을 초청한다는 마음으로 세미나를 준비했습니다. 개인 초청과 가판 전도를 다니고 버스 배너와 전단지 광고, 에스엔에스 광고로 세미나를 홍보했습니다. 또한 대전 지역 실버대학이 활성화되면서 복음을 듣고 싶어하는 어르신들을 초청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이번 대전 성경 세미나는 준비 기간 동안 대전 지역 성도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았습니다.
목사님 말씀 중에 어, 하나님의 일은 될 수밖에 없다. 대전도 집회에 우리가 함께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분명히 어, 많은 사람들을 보내줄 거고 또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변하지 않는 사람은 한 명도 없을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런 행사는 할 수 있지만 우리들의 마음은 그러면 어떡하겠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정말 다른 것보다 우리들 마음을 말씀 앞으로 이렇게 모아주시는 어, 시간이 됐었는데요. 그러면서 진짜 어, 우리의 생각, 그러니까 지금까지 많은 대전도 집회를 해보고 또 초청을 해봐도 안 된다는 생각, 또 나를 통해서는 일하지 않을 것 같다는 그 우리들의 생각이 있었는데 그 목사님의 말씀이 우리 생각보다 더 크게 이렇게 일하시면서 그때부터 이제 형제 자매님들 마음의 간증이 이렇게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첫날 이렇게 오는 거 보면서 무엇보다 우리들 마음에 어, 말씀이 우리들 마음을 이끌어 가니까 이 대전도 집회 안에 하나님이 일하는 것들을 볼 수 있어서 참 감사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힘찬 찬송 소리와 함께 시작하는 성경 세미나. 동시 진행되고 있는 세계 기독교 지도자 포럼 씨엘에프에 참석 중인 목회자들이 무대에 올라 축사와 구원 간증을 전했습니다. 참된 복음을 발견하고 어린아이처럼 기뻐하는 이들의 간증은 성경 세미나의 분위기를 더욱 뜨겁게 합니다. 이어지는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찬양 무대. 그들이 드리는 찬양 속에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루신 놀라운 일들과 그에 대한 감사, 기쁨, 행복이 담겨 있습니다.
올라가면 서대전 여자
박옥수 목사는 첫날 저녁 요한복음 오 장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주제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고등학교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수돗물은 파이프를 통해서, 전기는 전선을 통해서 흐른다는 비유는 우리 마음의 세계를 알기 쉽게 설명해 줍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가 걸을 수 있었던 이유는 간단합니다. 예수님이 일어나서 걸어가라고 했을 때 걸을 수 없을 거란 생각을 버리고 그 말씀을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곧 예수님의 마음과 하나가 되는 것이라며 말씀이 일하는 원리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첫날부터 성도들이 초청한 사람들이 많이 참석했습니다. 대전 지역 성도들은 교회의 마음을 따라 인도받는 기쁨이 무엇인지 알았다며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제 말씀을 쭉 듣는데 삼십팔 년 된 병자에 대한 말씀을 하시고, 목사님 아버님께서 나 아무 공로도 없어. 이미 늦었어. 그런데 구원은 은혜로 받는 거라는 그 말씀을 이렇게 전하시는데 이 아주머니가 고개를 끄덕끄덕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 부 모임 때 아, 목사님께서 이제 복음을 다 전하시고 죄 없는 사람 손 들어, 손 들어보라고 하니까 손을 탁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 부 모임, 이 부 상담할 때 그때 이제 사역자님께서 이렇게 쭉 말씀을 전하시면서 확실하게 이렇게 풀어주신 거예요. 그래 죄가 있냐고 없냐고 하니까 이제 죄 없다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원래는 몸이 안 좋아서 오전 말씀만 듣고 가려고 했는데 이제 저녁 때는 너무 멀고 그래서 오전 말씀만 들으려고 했는데 목사님께서 전하시는 말씀이 다른 막 화려한 목사님들 외, 바깥에 있, 다른 교회에 좀 유명한 목사님들은 아주 화려하고 언변이 막 그런데 우리 이 박 목사님은 어, 엄청 이렇게 쉽게 전하면서 간단하고 아주 쉽게 전하는데 아주 핵심적인 말씀을 하셔서 정말 이해가 잘 된다고 그러면서 자기가 오후에 잠깐 쉬었다가 이제 몸은 좀 안 좋아도 저녁 말씀까지 다 듣고 가고 싶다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우리 모양하고 상관없이 이제 종의 말씀대로 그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이렇게 보여주신 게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같이 은혜 입게 돼서 너무 기뻤습니다.
다음 날 케이티 대전 인재개발원 연수관에서 씨엘에프 컨퍼런스가 열렸습니다. 이 씨엘에프에 참석하기 위해 한국을 찾은 해외 목회자들, 그리고 대전 지역 기성교회 목회자들이 모인 자리. 인간이 만들어낸 교파와 교리의 구분을 넘어 오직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목회자들을 위한 시간이었습니다. 박영주 목사는 현재까지 씨엘에프에 십일만 삼천오백여 명의 목회자들이 함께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최우선으로 하는 복음을 전 세계에 전하고자 한다며 이번 행사의 취지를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양들이 가면서 길을 잃기도 합니다.
씨엘에프 최고 목회자 과정을 이수 중인 가나의 아사레 마이클라비 목사가 간증했습니다.
우리가 아직도
여태 자신의 방식대로 성경을 읽고 계속해서 죄를 용서해달라는 잘못된 회개를 하며 성도들을 이끌었다는 진솔한 고백. 그러나 박옥수 목사와의 만남을 통해 성경에 눈을 뜨게 되고 죄사함의 지혜를 얻은 참된 기쁨이 그 고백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간증으로 만들었습니다.
I am urging brethren and sisters outside there watching, in case they be watching, I urge them to come on board. Stop uh, talking about good news and also Park's uh, uh, vision of maybe talking of his, his cultism. It's not true. I have come to experience it. And I knew what was in me and the mistakes I were making. That this time around, I will never go back. I believe I am saved. And for salvation will I maintain. I will never go back. Unlike before, I believed I am saved. Also, I thank you for assisting and urging us to do more and to learn, even if in, in our mistakes. Our previous mistakes will never take us out there again. The curses that we thought we were under are all over and it's gone. For one saved, forever saved concept is real and it's a good experience that I have come to experience. I thank you all.
싸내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려가 돌봐주고 이튿날 될 복을 받는다고.
기쁜 소식 선교회 설립자 박옥수 목사가 목회자들을 위해 말씀을 전했습니다. 약 한 시간 동안 힘차게 전해진 말씀. 누가복음 십 장 강도 만난 자의 예화를 통해 선한 사마리아인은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다 하신 예수님임을 설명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것을 뭐 회개해야 자기가 다른 것도 이단이라고 따지고 막 아니요.
이어 읽은 히브리서 구 장과 십 장, 예레미야 삼십일 장, 로마서 삼 장은 사람이 율법을 절대 지킬 수 없기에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주셨고 예수님이 이루신 영원한 속죄로 주어진 죄사함을 그저 받기만 하면 된다는 사실을 설명했습니다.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는데 Eternal redemption. 이사야 오십구 장에 보면 우리가 의롭다 거룩하다 하니까 이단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한국 교회는 이러한 성경을 외면하고 율법을 지키라고 잘못 가르쳐 아직도 많은 성도들이 죄인으로 괴로워한다는 사실 또한 날카롭게 지적했습니다.
여러분 자기만 옳다고 편견 의견하지 말고 오늘 여기는 제가 와서 제가 거기서 우리 문제가
우리는 언제든지 말씀에 대해 토론할 수 있으며 한국 기독교가 서로 마음을 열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복음을 전한다면 소망이 있을 거라고 강연을 마무리했습니다.
영원히 안 되기 때문에 이 몸이 영원계에 필요한 몸으로 변환 입어야 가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셋째 날 오후에는 박옥수 목사의 신간 신앙서적인 두 세계의 싸움 선택의 출간을 기념하는 출판기념회가 이십오일 대전 기쁜소식한밭교회 대강당에서 열렸습니다. 지금까지 수십 권의 신앙서적과 마인드북으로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이끌어온 박옥수 목사의 책. 이번 신간 두 세계의 싸움 선택은 사울과 다윗, 가룟 유다와 베드로 등 성경 속 두 인물의 생을 비교하며 생명과 평안의 길, 죽음과 고통의 길로 표현되는 마음속 두 세계에 대해 설명합니다.
축사를 전한 이남규 전 경일대학교 총장은 박옥수 목사의 책을 통해 처음 마음의 세계를 접한 후 계속해서 책을 구입해 읽고 있다며 이번 신간을 통해서 많은 이들이 주님에게 돌아올 것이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 기쁜 소식 강남교회 문혜진 자매가 간증했습니다. 해외 봉사 현장에서의 추락사고로 척추 손상을 입고 십여 년 이상 휠체어 생활을 하고 있는 문혜진 자매. 누가 봐도 좌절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박옥수 목사와의 교제는 그녀에게 말씀을 믿는 삶을 선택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그 소망과 약속 안에서 재활치료를 성공적으로 하고 있다는 근황을 전했습니다. 사람의 마음속에 부딪히는 두 가지 생각. 둘 다 자신의 생각이라고 여기기 쉽지만 사실은 그중 하나는 사람을 불행으로 이끄는 악령이 주는 것이라고 박옥수 목사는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마음의 세계를 배우고 그 악령을 구분해낼 수 있게 되면 삶은 행복해질 것임을 덧붙여 당부했습니다.
지금까지 쭉 그 박옥수 목사님 내신 책을 쭉 읽어보면 한결같이 인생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은 그 모든 것을 좌우하는 배의 키와 똑같다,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정말 이번에도 이런 책이 나와서 많은 분들이 읽고 정말 마음의 변화를 일으켜 새로운 삶을 살았으면 참 좋겠다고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에 좀 이 말씀을 좀 이 책을 잘 읽어보고 또 인생의 그 또 분명한 선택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힘을 좀 갖고 싶고 또 우리 자녀들한테도 이걸 똑바로 이렇게 좀 들려줘서 정말 우리 인생을 사는데 어떤 선택을 해야 될 것이, 어떤 게 지혜로운 것인지를 알려주는 인생의 지침서로 좀 삼아주겠다 하는 마음이 제가 들어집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 우리 형제 자매들도 그렇고 우리 자녀들도 그렇고 정말 우리 인생을 살면서 꼭 인생의 중요한 그 지침서로 이게 또 이렇게 더욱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읽혀지기를 좀 바라는 마음이 좀 있습니다.
어느덧 맞이한 마지막 날, 여섯 번째 말씀 시간. 주말이라 가족들과 함께 더 많은 참석자들이 행사장을 찾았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우물가의 사마리아 여자를 구원하신 예수님. 오 장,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신 예수님.
누락시켜 그러다 걸렸어요.
육 장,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신 예수님.
그때 제가 통신훈련소에 있을 때
예수님에게는 모든 능력이 있어서 예수님을 믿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모든 여생이 복될 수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지금 목사님
언제나 우리와 마음을 나누길 원하시는 하나님, 복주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성경 속에서 발견해 참석자들에게 전했습니다.
여러분 모두 죄 사함 받았습니까?
여러분 이제 이상 더 세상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가운데 예수님이 함께 계시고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근심이나 염려, 예수님의 이름을 불러보십시오. 예수님의 그 일을 자세히 이야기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도우시고 은혜를 베푸실 것입니다. 어디 가든 모든 사람하고 여러분은 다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옛날에는 제가 막 고민하고 할 때는 혼자 생각하고 혼자 판단하고 혼자 하고 걱정을 많이 했어요. 무조건 안 되겠지, 안 되겠지, 안 되겠지, 안 되겠지. 나한테는 아무도 없다. 그냥 아, 너무 힘들다. 왜 이렇게 힘들지? 예수님이 계신가? 그런 마음이 우연중에 많이 나타나는데 이제부터는 여기 와서 공연 보고 이게 말씀 듣고 하니까 마음이 일단은 편해지면서 그 박옥수 목사님 말씀하신 것 중에 내 죄를 다 품, 품고 가셨다고 하셨잖아요. 품고 안으셨다고 하셨잖아요. 그전에는 몰랐어요. 근데 그 마음이 내 소, 내 마음속에 계속 내가 그냥 내 계속 되뇌기니까 진짜 우리 예수님이 저를 위해서 죄를 사하셔서 마음이 굉장히 편하구나, 편하구나 계속 혼자 그 말씀하시면서 계속 혼자 막 되새겼거든요. 그래서 마음이 되게 편해진 것 같아요.
말씀을 듣고 나니까 마음이 편안해졌고, 그리고 하느님에 대한 이제 뭐 존재를 알게 됐고, 그래서 여기 온 걸 대해서 잘 왔다 생각이 예, 됐습니다. 그래서 죄가 없다는 말을 듣고 나서 처음에는 의아해했었는데 계속 듣다 보니까 어, 알게, 점점 알, 이해가 됐고 이제 알게 되, 됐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예, 앞으로 이제 좋은 말씀 들으면서 이제 예, 하느님의 말씀에 따라서 <clears throat> 열심히 종교 활동을 예, 하, 하고 싶습니다. 예.
구원은 뭐냐면은 내 마음에 죄가 남아 있다 하는 상태는 죄인이고, 죄가 지은 건 사이 기억이 나지만 이 죄를 예수님이 사했다, 그걸 믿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아, 그 말씀을 듣는 중에 듣는 중에 그 로마서 몇 장인가 하나님의 뜻은 이거라. 아들을 보고 믿는 자다. 이제 그 말씀을 하시면서 그 뒤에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거룩합니다. 거룩합니다. 그래 그 말씀이 막 은혜가 오는 게 내가 거룩하다 했으니 거룩하다. 이것이 막 보태져서 이 마음을 차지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오늘 은혜를 많이 받아 그 마음에 그 기쁨이 올 때 막 손이라도 번쩍 들고 이 표현을 하고 싶었어요.
제가 차마 산다는 이야기는 안 하고.
성도들에게는 말씀으로 마음을 채우고 말씀 안에서 마음을 나누며 말씀으로 앞날의 소망을 갖는 시간. 참석자들에게는 우리의 죄를 영원히 사하시고 병을 고치시며 삶을 부족함 없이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참 사랑을 만난 시간. 이천십구 상반기 대전 성경 세미나. 이 기쁘고 감사한 순간들이 더 큰 복음의 역사가 일어날 발판이 되어줄 것입니다.